유튜브하고 뭐 이런 거 다 하고 있거든요.
봤어요.
블로그, 아, 보셨어요?
유튜브 봤어요.
예.
안녕하세요. 항상 믿고 맡길 수 있는 중고차 거래를 하는 카프렌즈입니다. 며칠 전에 K5 1.6 터보 중고차를 보러 오신 고객님과 상담을 하다가 저희가 추천해드린 차는 올뉴 말리부였습니다. 보험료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나이이기 때문에 배기량과 차량 가격에 좀 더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올뉴 말리부를 추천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동급의 K5나 쏘나타에 비해 많이 저렴하다는 것이 장점이 있고, 출시가는 더 비싸지만 중고가에서는 감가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 출고된 89,000km 운행한 올뉴말리부 1.5 LTZ 터보 모델입니다. 전 차주의 관리가 굉장히 잘 되었다는 게 포인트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며 엔진과 미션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빠질 수 없는 옵션 구성이 포인트인데요. 조수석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이지 액세스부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19인치 휠, HID 헤드램프, 앞좌석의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고 동승하신 분들도 역시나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고 가심비가 으뜸인 매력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문하신 시간에 정비소 문을 닫은 시점이라 간단하게 고객님과 함께 시운전을 하였습니다. 주행 성능, 가속 이 부분에서도 굉장히 흡족함을 느끼시는 고객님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긴 연휴가 겹친 시점이라 시운전을 완료하고 연휴가 마치고 차량을 출고하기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방문하셔서 결제를 진행하셨는데요. 이 과정 역시 꼼꼼하게 성능 기록부와 성능 보증 범위 등을 확인하고 진행을 하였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바로 정비소에 차량을 입고하였습니다. 기존의 에어클리너를 배출하고 새로운 에어클리너를 설치합니다.
예, 엔진오일 갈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엔진오일 갈아주세요.
하체에 유격이 있는지 오일 누유가 있는지 자세하게 확인을 합니다. 점검을 해보니 어디 하나 유격 없고 누유 하나 없음을 진단 받았습니다. 이제 엔진 오일을 배출합니다. 기존의 필터를 버리고 새로운 GM 정품 필터를 설치합니다. 이어서 공기압을 확인하면서 브레이크 패드도 확인을 합니다.
이게 89,000이라서 한번 싹 고쳐야 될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인지. 다 찍어 놓으니까요.
모두 상태 좋습니다. 새로운 엔진 오일을 주입합니다. 최종적으로 어디 부족한 게 없는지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브레이크 오일, 냉각수, 미션 오일 모두 확인하였습니다. 전부 다 상태가 너무 괜찮고 10만 킬로가 되었을 때 미션 오일을 교환하는 걸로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앞으로도 이제부터라도 카프렌즈와의 인연은 시작되었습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프렌즈와의 인연은 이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